오늘 말씀을 통하여 모두가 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어요. 창조주로서 영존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마스터 플랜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하나됨인데, 하나됨을 위한 최고의 비밀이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겸손한 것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도 다양한 배경을 갖고 있었죠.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가운데 빌립보 간수가 있었고, 자주장사 루디아라는 여성 사업가도 있었고, 귀신 들린 여종이었다가 변화된 그런 성도들도 있었고, 우리가 하나 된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겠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과한 그런 은혜를 깨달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 마음에 결단하고 이렇게 하면 그것이 큰 축복이 되는 겁니다. 구십 년대 중반에 사우스 아프리카는 백인들이 모든 권세를 다 잡고 있었으니 체제 변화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클락이라는 분이 개혁파 교회의 장로님이셨어요. 만델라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부통령으로 들어갔어요. 피 흘릴 수밖에 없는 혁명적 상황에서 낮아져 가지고 문제의 방향을 틀었고, 만델라는 억울하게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서 고통스럽게 지냈지만 주님의 마음을 가졌을 때 역사적인 평화의 체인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거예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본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대부분의 문제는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데서부터 문제가 출발이 된 것입니다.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는 주님의 심정을 깨닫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어떤 지위와 특권도 없이 주님께서는 완전히 종이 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복종하셨다. 이런 스토리가 이 세상에서는 별로 가치 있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뭐냐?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 줄로 확신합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자기 비움과 자기 비하를 하셨는데 하나님은 극적으로 승귀시키셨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우리를 낮추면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리라. 창조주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면 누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진짜 겸손한 자에게는 적이 없고 참 평안이 오는 것이다. 이 시대의 흐름은 겸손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신성을 갖고 있는 분이 가질 수 있는 권리를 포기했다. 내 주장과 내 의가 아니라 예수님이 당하신 그 모욕의 자리, 십자가의 자리, 예수님이 당하신 그 어려움의 자리, 그 자리가 진짜 문제가 해결되는 출발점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세상에 평안을 주는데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여의 없이 계속해서 품어야 하느니라. 갈등이 있고 어려울 때 그 권리를 포기하신 그 낮아지심과 그 십자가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자리가 갈등을 치유하는 출발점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높여주시고 여유를 갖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연말연시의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